여러분, 오늘도 반가운 야구 이야기로 찾아왔습니다. 메이저리그의 중심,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에서 펼쳐진 자이언츠와 파드리스의 중요한 시리즈 일 차전. 이 경기에서 이정후 선수가 다시 한번 그 존재감을 폭발시켰습니다. 단순히 안타를 쳤다, 도루를 성공했다는 수치로는 결코 설명할 수 없는, 그야말로 클래스는 영원하다는 말이 딱 들어맞는 하루였습니다. 치열한 수싸움, 심판 판정까지 흔든 집중력, 그리고 팬들의 탄성을 자아낸 주루 플레이까지 오늘 영상에서는 이정후 선수의 모든 하이라이트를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유월 삼일, 샌프란시스코의 심장부인 오라클 파크 수많은 팬들의 함성 속에서 자이언츠는 파드리스와의 운명의 시리즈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자이언츠 타선의 해결사로 나선 타자가 바로 이정후 선수였습니다. 일 회 말 첫 타석. 일 루 주자가 나간 상황에서 이정후는 우완 투수 스티븐 콜렛과 마주했습니다. 기선 제압이 중요한 초반, 상대 배터리는 최근 알려진 이정후의 약점, 바깥쪽 공으로 강하게 승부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주저하지 않고 빠르게 스윙했고, 비록 파울로 처리되긴 했지만 그 하나의 스윙만으로 상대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두 번째 공은 몸쪽 높은 코스. 그러나 제구가 흐트러진 공을 이정후는 차분하게 골라냈고 삼 구째 싱커와 사 구째 떨어지는 슬라이더까지 연속 커트하며 상대의 병살 유도 전략을 완벽히 무력화했습니다. 결국 육 구 승부 끝에 좌중간을 향해 날린 타구는 아쉽게도 야수 정면으로 향하며 플라이아웃. 하지만 해설진은 이 타석의 진짜 의미는 결과가 아닌 과정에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유인구를 유도해 투수의 체력을 소모시키고 병살 유도 작전조차 뚫어내며 최악의 시나리오를 피한 이정후. 첫 타석만으로도 이정후가 얼마나 영리한 타자인지를 보여주는 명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장면? 일 회 말, 자이언츠는 일 사 만루라는 최고의 찬스를 맞이했지만 일 번 타자 라모스는 이정후에게 던졌던 바로 그 싱커에 정확히 걸려들며 병살로 이닝이 종료됐습니다. 이 장면은 이정후가 첫 타석에서 얼마나 정교하고 신중한 타격을 했는지를 다시금 상기시켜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삼 회 말 두 번째 타석. 이정후는 집요한 바깥쪽 승부에도 흔들리지 않고 볼 세 개를 연달아 골라냈습니다. 칠 구까지 이어진 승부 끝, 칠 구째 바깥쪽 공에 대해 이정후는 볼넷이라 확신하며 미동도 하지 않았지만 주심은 삼진을 선언했습니다. 중계 화면에선 스트라이크 존 경계에 걸친 공으로 확인되었지만 이날 주심의 판정이 일관되지 않아 타자들이 혼란을 겪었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목할 부분은 이정후가 첫 타석에서 육 구, 두 번째 타석에서 칠 구, 총 열세 개의 공을 지켜보며 투수의 패턴, 구종, 릴리스 포인트, 그리고 주심의 성향까지 철저히 파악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데이터는 곧바로 다음 타석에서 폭발하게 됩니다. 육 회 말, 세 번째 타석. 볼카운트 일 대 일 상황에서 상대 배터리는 또다시 바깥쪽 구십삼 마일 패스트볼로 승부. 하지만 이번엔 이정후가 기다렸다는 듯 정확하게 받아쳐 유격수 옆을 꿰뚫는 날카로운 타구를 만들어냅니다. 상대 수비 시프트를 완벽히 무너뜨린 야구 지능이 돋보이는 안타였습니다. 그리고 진짜 하이라이트. 일 루에 나간 이정후는 다음 타자의 타석에서 과감히 도루를 감행합니다. 상대 포수의 송구, 태그, 그리고 이정후의 슬라이딩이 거의 동시에 이루어진 결정적 순간. 처음엔 아웃 판정이 내려졌지만 이정후는 확신에 찬 표정으로 도전했고 결국 판정은 세이프로 뒤집혔습니다. 이정후는 이미 한 차례 도루 판정을 뒤집은 경험이 있었기에 이번에도 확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멜빈 감독 역시 주저없이 챌린지를 요청하며 팀 전체가 하나 되어 믿음을 보인 순간이었습니다. 비록 이정후는 마지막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고 팀 역시 연장 접전 끝에 아쉽게 패배했지만 이날 보여준 이정후의 모든 플레이는 팬들의 뇌리에 강렬히 각인되었습니다. 한치의 실수 없이 이뤄진 타석에서의 수싸움, 상대를 간파한 커트와 볼 골라내기, 상대 배터리의 병살 유도, 작전을 꿰뚫은 집중력, 그리고 도루에서의 침착함과 과감함, 심지어 심판 판정까지 바꿔낸 야구지능. 이정후 선수는 오늘 야구란 스포츠가 단순히 치고 달리는 경기가 아닌 얼마나 정교한 두뇌 싸움인지 몸소 증명했습니다. 오늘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정후 선수의 플레이는 단순한 숫자 너머에서 얼마나 많은 정보와 판단, 전략이 오가는지를 보여주는 최고의 예시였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경기에서도 이정후 선수는 분명히 또 다른 방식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 그의 한 스윙, 한 도루, 한 슬라이딩에는 수백 가지의 계산과 열정이 담겨 있으니까요. 한편 밥 멜빈 감독은 사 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의 오라클파크에서 열리는 샌디에고 파드리스와 홈경기를 앞두고 가진 인터뷰에서 전날 경기에서 이정후의 도루 장면을 돌아봤습니다. 이정후는 운동 능력이 뛰어난 선수라며 말문을 연 멜빈은 처음에는 아웃될 거라 생각했는데 슬라이딩으로 세이프를 만들어냈다. 이정후는 자신의 운동 능력을 이용해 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며 당시 장면을 돌아봤습니다.
이정후의 이 도루는 후속타 불발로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멜빈은 만약 거기서 득점을 올렸다면 결정적인 도루가 됐을 것이다. 어떤 방법으로든 팀에 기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중이라며 말을 이었습니다. 한동안 도루가 없던 이정후는 최근 많이 뛰고 있습니다. 선발 출전한 세 경기에서 모두 도루를 기록했습니다. 멜빈은 이와 관련해 지금은 더 많은 기회가 생겼다고 보고 있다며 이에 관한 생각을 전했습니다. 그는 최근에 뛸 좋은 기회가 더 많이 생겼다. 득점을 제대로 못 내고 있는 상황에서 딜레마에 빠졌다고 볼 수 있다. 주자가 많이 없는 상황에서 아웃되는 것을 원치 않지만 동시에 가능한 득점권 기회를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다. 지금은 그저 더 많은 기회가 생겼다고 보고 있다며 말을 이슴이었다. 샌프란시스코 타선은 최근 많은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열다섯 경기에서 삼십 득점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팔일 동안 열다섯 경기 삼십 득점 기록한 이후 가장 저조한 흐름입니다. 이 열다섯 경기에서 한 번도 사 득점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득점이 저조하다 보니 도루 시도는 자연스럽게 많아지고 있다. 지난 네 경기에서 열 개의 도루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 사이 네 경기 십 도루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전날 경기를 연장 접전 끝에 영 대 일로 패한 멜빈은 전날 경기는 우리에게 절망적이었다. 득점을 내지 못했고 많은 득점을 내지 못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그러나 지난 경기는 잊어버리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새로운 경기를 맞이해야 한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 우리는 전체적으로 보면 여전히 좋은 위치에 올라있다. 상황이 전환될 것이라는 자신감을 가져야 한다며 긍정적인 태도와 자신감을 강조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이정후 선수의 다음 경기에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